큐브스테이크? 나 아웃백에서 스테이크 썬 사람이야. 지에스의 큐브스테이크 도시락입니다. 가격은 사천오백 원. 오, 프리미엄이라고 봐도 무방하겠네요. 스트로베리 딸기잼이 있습니다. 그렇다, 빵이 있다는 거. 코울슬로의 볶음밥, 스파게티, 그리고 사라다, 큐브스테이크. 거의 뭐 아메리칸 볶음밥에 소스가 없어요. 야채만 이렇게 섞여있는 중화 볶음밥? 짜장 소스 안 들어간 중국집 볶음밥. 대망의 우리 큐브스테이크. 닭갈비? 식감도 그렇고 되게 닭갈비 같아요. 근데 놀랍게도 여기에는 닭이 일도 없습니다. 돼지고기예요, 돼지고기. 맛은 삼 분 미트볼 시켰을 때 나오는 음! 새콤달콤? 밥이 양이 너무 적어요. 바로 식후빵. 모닝빵잼 이렇게 발라먹은 거 맛. 지에스의 큐브스테이크 도시락. 여지껏 제가 먹은 편의점 도시락 중에서 제일 비싸고 제일 양이 없었던 so bad. 큐브 스테이크보다 볶음밥이 더 맛있네.